여러분, 드디어 브이에오 쓰리에서 내 이미지를 가지고 립싱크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더 놀라운 건 이렇게 뛰면서도 말할 수 있다는 거죠.
휴머로이드 로봇인 저도 말을 할 수 있답니다.
정말 인공지능의 발전이 태풍처럼 강하게 발전합니다.
짠, 인공지능의 발달이 걱정됩니다.
지구나 걱정하세요.
전 라면 먹고 싶어요.
가스불 안 끄고 왔다.
구글의 인공지능인 VEO 쓰리에서 또 한 번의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내가 가진 이미지를 립싱크를 시킬 수가 있고요. 그걸 넘어서서 행동까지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구글 랩스의 VEO 쓰리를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 링크에 접속을 해주시면 되고요. 플로우라는 링크고요. 이거는 제가 유튜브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 자, 이렇게 플로우에 접속을 하면은 이제 기존에 작업을 했던 것들이 있죠. 요게 이제 제가 립싱크를 작업을 했던 것들이고요. 립싱크를 시키는 거 굉장히 간단합니다. 기존에는 이제 VEO 쓰리 Fast 모드를 사용을 했을 때에는 요렇게 프레임을 동영상으로 변환하는 기능이 없어서 조금 아쉬웠는데요. 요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Fast 모드에서도 프레임을 동영상으로 만들 수가 있게 되었고요. 그래서 여기 설정에 눌러보면은 VEO 쓰리 Fast하고 VEO 쓰리 Quality하고 클릭을 해가지고 원하는 모델을 사용을 해서 이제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로 립싱크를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면은 파일을 업로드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립싱크를 할 이미지들을 이렇게 다운을 받아놨죠. 원하는 이미지가 있으면은 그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업로드를 하고 싶으면 업로드 클릭을 해서 본인의 폴더에 있는 이미지를 하나 선택을 해서 이렇게 업로드를 해서 사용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VEO 쓰리 프롬프트 가이드 이제 뭐 Fast하고 퀄리티 차이점까지 이제 알아보는 영상을 올려드렸죠. 요거 참고하시면은 제가 만든 프롬프트도 요거 기반으로 이제 만들어진 거고요. 플로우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면은 이 장면을 이제 설명을 해주고 제가 원하는 대사를 출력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코리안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여러분 드디어 VEO 쓰리에서 내 이미지를 가지고 립싱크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라고 제가 이제 멘트를 해달라고 부탁을 한 겁니다. 그러자
여러분, 드디어 브이에오 쓰리에서 내 이미지를 가지고 립싱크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영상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고요. 제가 프레임을 요 프레임을 여기다가 업로드를 한 다음에 요 프롬프트를 넣어서 만든 거죠. 이렇게 두 번째 영상 같은 경우에는 요 이미지에서 달려오는 모습을 이제 요청을 한 거고, 뛰어오면서 이렇게 멘트를 해달라고 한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이렇게 뛰면서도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휴머노이드 로봇 이미지를 넣고 춤을 추면서 이제 말을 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한 거고요.
휴머로이드 로봇인 저도 말을 할 수 있답니다.
그러자 이렇게 달려오는 모습과 춤을 추면서 말을 하는 모습들이 제 이미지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영상 같은 경우에는 멘트 후에 날아가는 모습으로 이제 요, 요청을 했는데요. 여기 VEO three로 제가 일단 먼저 출력을 한 거고요.
정말 인공지능의 발전이 태풍처럼 강하게 발전합니다.
근데 다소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이 조금 아쉽게 출-, 연출이 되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 더 비싼 VEO three quality 모드로 출력을 했습니다.
정말 인공지능의 발전이 태풍처럼 강하게 발전합니다.
그러자 이렇게 여성이 이쪽에서 저 바다 쪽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이 조금 더 자연스럽고 원하는 장면으로 연출이 되었기 때문에 요걸 사용을 한 거고요. 확실히 퀄리티 모드가 조금 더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생동감이 있고 원하는 만큼 출력을 조금 더 잘 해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테스트 해본 거는 이렇게 네 명의 사람이 있을 때 과연 네 명의 사람이 다 같이 이제 말을 할 수 있는지를 제가 테스트를 해본 거고요. 처음에 이 영상은 남자 일과 여자 일이 대화를 하는 모습으로 출력을 해달라고 요청을 한 겁니다.
짠, 인공지능의 발달이 걱정됩니다.
지구나 걱정하세요.
짠,
여기서 이제 좀 한 가지 확인해 볼게, 제가 이렇게 풀 샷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 클로즈업으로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이 대상의 이제 얼굴이 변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발달이 걱정됩니다.
지구,
이렇게 풀 샷에서는 약간 서양인 이미지로 이렇게 제가 인물을 넣었는데 클로즈업으로 했을 때는 이렇게 동양인 얼굴로 변경이 돼서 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이미지를 백 퍼센트 잘 반영을 해주지를 못한다. 이미지 자체도 제가 이렇게 풀 샷 한 장만 놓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 프롬프트에는 이야기를 할 때 이제 클로즈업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잡아달라고 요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남자의 얼굴을 클로즈업으로 잡아주고 여성의 얼굴도 이렇게 클로즈업으로 잡아주면서 이제 대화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됩니다.
하지만 이 입모양의 싱크 같은 거는 굉장히 뛰어나게 맞춰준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짠, 인공지능의 발달이 걱정됩니다.
지구나 걱정하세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세 명이 말을 하는 모습으로 제가 대본을 짜서 넣었거든요. 한번 다시 볼게요.
인공지능의 발달이 걱정됩니다.
지구나 걱정하세요.
전 라면 먹고 싶어요.
세 번째 말을 하는 사람은 그냥 풀 샷으로만 이렇게 대화를 하듯이 나와버리죠. 두 명까지는 조금 자연스럽게 이렇게 클로즈업이 되면서 대화를 하는 게 이어지는데 세 명째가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클로즈업을 못 한다든지 아니면은 제가 남자를 요청했는데 여자로 말을 시킨다든지 그런 이제 오류들이 조금씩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외계어들이 조금씩 나오는 것도 보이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네 명이서 전부 다 한마디씩 하는 걸 상황을 가정해가지고 프롬프트를 입력을 했고요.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인공지능의 발달이 걱정됩니다.
지구나 걱정하세요. 전 라면 먹고 싶어요.
가스불 안 끄고 왔다라.
이렇게 클로즈업 될 때 요번에는 또 아시아인 남자로 또 변경이 됐고요.
지구나 걱정하세요. 걱정하세요.
여자도 마찬가지로 아시아인으로 변경이 됐죠. 아무래도 제가 한국어로 출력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기 때문에 아시아인 얼굴로 이렇게 출력을 해준 것 같고요. 이번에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립싱크를 잘 표현을 해줬는데 마지막 인물이 대사를 할 때는 이렇게 누가 대사를 했는지 알 수 없게끔 출력이 되었습니다. 한번 또 잠깐 볼게요.
인공지능의 발달이 걱정됩니다.
지구나 걱정하세요. 전 라면 먹고 싶어요.
가스불 안 끄고 왔다라. 인...
가스불 안 끄고 왔다라고 얘기한 거는 누가 한지는 모르겠죠. 요렇게 네 명이 이제 말하는 모습도 다시 한번 퀄리티 모드로도 출력을 해봤거든요.
인공지능의 발달이 걱정됩니다.
지구나 걱정하세요. 전 라면 먹고 싶어요.
가스불 안 끄고 왔다.
퀄리티 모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인물이 이렇게 클로즈업 됐을 때 기존에 제가 이렇게 추가했던 이미지의 바탕으로 이렇게 출력을 해주는 게 아니라 요런 옷의 디테일은 이제 정확하게 출력을 해주는데 서양인을 역시나 동양인으로 바꿔서 출력을 해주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세 번째 화자까지는 클로즈업이 잘 들어갔는데 네 번째 화자부터는 누가 말하는지 알 수 없게끔 또 출력이 되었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VEO 쓰리 립싱크를 테스트 해봤는데요. 아직은 이미지가 영상으로 변할 때 화질의 저하가 심하고 립싱크를 하는 인물의 일관성과 배경 부분에서 아쉬움이 남습니다. 하지만 내 이미지를 가지고 립싱크 뿐만 아니라 다양한 동작들과 효과음까지 같이 출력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유튜브 채널의 재생 목록에 보시면은 구글 VEO 쓰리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미드저니, 챗지피티 등 다양한 영상들을 올려놨습니다. 그 영상들로 다양한 인공지능들을 공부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